이 노래는 원래 일 절 부르고 이 절 부르고 뭐 끝나는 그냥 곡이었는데 제가 뒤에 뭔가 더 빵빵 터지게 만들어주세요 이랬더니 진짜 빵빵 터지게 만들어줘서 네, 저 성대, 제 성대가 빵빵 터질 것 같이 만들어주셨어요. 원래는 이 절 부르고 원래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거 없었어요. 그냥. 근데 어쩌다가 만들어가지고 오 분짜리 노래인데 오 분 내내 소리를 질러야 거의 예, 전인권님의 그것만이 내 세상 같은 예, 저한테는 좀 그렇게 느껴지는데 어 되게 가사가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아, 별로 안가? 예, 저는 가사가 좀 약간 올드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어, 그냥 좀 올드라기보다 클래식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뭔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진지한 감정을 좀 표현하고 싶어서 이 가사를 택했습니다. 어, 이 가사는 은율님이라고 예전에 좀 많이 그 유명하셨던, 지금도 왕성히 활동을 하고 계신 은율님께서 작사를 해주셨고요. 예, 이렇게 제 앨범에 들어간 곡들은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. 예, 그리고 사랑 그대라는 멜로디는 개인적으로 타이틀로 안 두기엔 좀 아쉬워서 더블 타이틀로 했던 곡입니다. 그래서 덩그러니랑 더블 타이틀을 했고, 이제 저는 조금 더 덩그러니의 마음이 갔기 때문에 이제 덩그러니를 선택을 했어요. 어떤 노래가 가장 좋았어요? 덩그러니가 가장 좋았나? 아니면 근데 물어보면 여러분들 대답을 안 해주시니까 그냥 제가 막 얘기를 이끄는데, 그 보통 남자분들은 사랑 그대랑 멜로디를 좋아해요. 여자분들은 눈부신 너를 좋아해요. 근데 나는 덩그러니를 좋아해. <laughs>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뭐 타이틀을 덩그러니로 한 것에 대해서는 크게 후회는 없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드는 곡이라서. 네, 어쨌든 그래요. 마지막 곡이에요. 음. 음. 마지막 곡인데 <clears throat> 이건 뭐 제 노래는 아니고요. 뭐 굳이 제 노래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어, 기쁨과 어떤 따뜻함을 줄 수 있다면 마지막 곡이 제 노래가 아니어도 좋아요. 네. 마지막 곡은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좀 의외이실 수도 있는데 요새 좀 저도 항상 이제 학생일 때는 어, 여러분들 중에 이제 뭐 비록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를 학생 때부터 지켜봐 주신 많은 분들한테 한마디 드리자면, 학생 때는 사는 게 참 쉬운 줄 알았어요. 뭐 지금도 막, 아, 뭐 죽을 것 같다 막 이러진 않는데 그 차이가 참 큰 것 같더라고요. 내가 내 돈을 내고 학교를 다니는 건 자유로운 거고 내가 돈을 받고 일하는 건 자유롭지 못한 거구나라는 걸 참 많이 느껴요. 네. 아니, 회사를 욕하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우리가 사는 삶이 그렇다는 거지. 누군가 밑에서 일을 한다는 건 참 수고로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모여서 같이 막 웃으면서 잔잔하게 또 제가 불러드리는 노래 들으면서 저는 여러분들의 기운을 받으면서 이렇게 사는 게 그나마 그 고단한 삶을 좀 위로해 줄 수 있는 매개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립니다. 이하이의 한숨 들려드릴게요.